꾸벅. 안녕하세요, 알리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또 말할 게 있어가지고 어 그게 그 친구가 또 하나 생겼잖아요. 에, 에, 친구 그 친구 유튜버 요즘 만들라고 했잖아요. 이번에는 걔 이름 뭐였더라? 어, 아 걔가 아 생각났다. 티비 브롤의 게임 저장소라고 건우예요. 건우. 이렇게 여준만두 저 그리고 걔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데 제가 제일 선배예요, 구독자 중에서. 제가 한 제가 한 여기서 한 삼, 칠, 삼 년? 이 년 정도 했잖아요. 얘네들은 한 일 년 정도 했어요, 일 년. 제가 처음에 몰랐기 때문에. 아무튼 음, 여긴 지금 침대방인데 조금 시끄러워가지고 지금 여기서 찍고 있어요. 음, 아무튼 나중에 유튜브 안 찍을 거고요. 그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또 한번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 다음에 봬요. 안녕. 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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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 안녕히 계세요. 뭐야, 왜 안 되냐? 아이고, 왜 안 꺼져?